여러분, 얼마 전 완전 탈원전 지역이 된 곳을 아시나요? 바로 대만인데요. 지난 5월 18일 대만의 마지막 원자력 발전소가 가동을 중단하면서 동아시아 최초의 탈원전 지역이 됐습니다. 사실 원자력 발전은 적은 비용으로 많은 전력을 생산할 수 있어서 미국, 일본을 포함한 선진국에서 많이 활용하는 전력 생산 방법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왜 대만은 반도체 산업의 발달로 전력 수요가 높은 편인데도 굳이 왜 가성비 좋은 원자력 발전을 포기한 걸까요? 사실 원자력 발전은 장점이 많은 전력 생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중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가성비인데요. 다른 발전원들과 1kW시당 발전 단가를 비교해보면 원자력은 40원, 천연가스는 125원, 중유는 188원으로 화석연료 대비 원자력의 발전 단가가 3배 가까이 저렴한 걸 알 수 있죠. 또 외교 갈등, 기상악화, 채굴성 약화 등 여러 이유로 가격 변동성이 큰 화석연료에 대비해 원자력 발전의 원료인 우라늄은 가격 변동이 적어 안정적인 원료 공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자력 발전소는 다른 발전시설에 비해 온실가스와 미세먼지 발생률도 현저히 낮은데요. 석탄 발전의 경우 1kW시의 전기를 발전하기 위해선 991g의 이산화탄소가, 석유 발전의 경우도 무려 782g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원자력 발전 시에 단 10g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 것과는 대조적이죠. 그리고 이 수치는 천연에너지인 풍력 발전의 14g과 거의 비슷한 수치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경제적, 환경적 이점이 있는데도 대체 왜 대만과 유럽을 비롯한 수많은 나라들이 탈원전을 외치는 걸까요? 탈원전의 가장 큰 이유는 방사성 물질의 불안정성과 피폭의 위험성 때문입니다. 인류 최악의 참사라 불리는 체르노빌 발전소 사고가 바로 원전의 위험성을 알린 대표적 사건 중 하나인데요. 1986년 원전 폭발 사고로 방사능이 대기 중에 누출되며 2만 5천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고 약 20만 명 이상이 피폭 피해를 입은 것으로 추측되는 사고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몇십 년이 지난 후에도 피해가 지속되고 있다는 건데요. 사고 20년 후인 지난 2012년 인근 지역에 서식하는 멧돼지의 방사능 피폭 농도를 검사한 결과 6,000베크렐로 밝혀졌는데요. 기준치의 무려 6,000배가 넘는 엄청난 수치였습니다. 인근 지역인 벨라루스와 우크라이나의 갑상선암 발병률도 평균 대비 무려 30배 이상 높게 조사되며 사고 발생 후 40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체르노빌 발전소 전방 30km 이내의 일반인 거주와 접근이 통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접근성은 좋지만 지구온난화를 유발하는 화력발전, 탄소 발생량은 적지만 방사능의 위험성이 큰 원자력 발전, 이 두 발전 방식 대신 요즘 떠오르는 전력 생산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신재생에너지인데요. 신재생에너지는 태양열, 풍력, 수력 같은 천연 자연을 활용한 에너지와 폐기물, 바이오 등 산업부산물을 활용한 에너지를 통합해서 부르는 말로 전 세계적인 전력 생산 트렌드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만의 경우 원자력 발전을 포기한 대신 풍력 발전의 비율을 높였는데요. 대만 전체 에너지 생산량 중 25.6%를 풍력에 의존하고 있고 2050년까지 이 비율을 최대 70%까지 늘릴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영국 런던에는 폐기물을 정제하여 전기와 열을 생산하는 에너지 리사이클 공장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 공장에서는 연간 30만 톤의 폐기물을 처리하여 20만 가구에게 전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제련소 중 하나인 영풍 석포제련소도 글로벌한 신재생에너지 트렌드에 발맞춰가는 곳 중 하나인데요. 세계 최대 규모의 아연 생산 시설인 영풍의 석포제련소는 거대한 규모만큼 제련 공정 중 발생하는 폐열의 양도 적지 않은데요. 석포제련소에서는 이 열을 그냥 버리지 않고 폐열 발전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폐열 발전은 제련, 철강 등 열 집약적 산업에서 발생하는 잉여 열을 활용하여 전력을 생산하는 발전 방식인데요. 버려지는 열 에너지를 재사용함으로써 탄소가스 발생을 줄이고 기후 보호에 도움을 주는 지속가능한 발전 방식 중 하나입니다. 또 영풍석포 제련소에선 폐열을 활용하는 것을 넘어서서 주변 환경에도 도움을 주는 에너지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주민 주도형으로 진행되는 오미산 풍력발전단지 사업에 380억 원이 넘는 비용을 투자해서 특구 앞 송전선로를 무상 제공하기로 한 겁니다. 이 사업은 인근 주민들이 직접 투자에 참여해서 풍력발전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으로 완공되면 4인 가구 기준으로 22,000여 가구가 1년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영풍 석포제련소는 이를 포함해서 약 7천억 원 규모의 종합환경투자계획을 세우고 있고 인근 주민과 함께 환경과 상생하는 길을 열어갈 예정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